자, 오늘은 타일 서바이벌 연구 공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다양한 게 추가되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두 번째 대기열이 오픈되었습니다. 이 두 번째 대기열을 구매하게 되면은 연구 속도가 두 배 빨라지게 되죠. 솔직히 이거는 필수긴 합니다. 왜냐면 이거 구매 여부로 차이가 엄청나게 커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도 구매하고 시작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실험실도 오픈을 해줬고, 그렇다면은 잠깐만, 이게 첫 번째 연구소에서 연구 진행 중인 거고요. 두 번째 연구소에서는 또 따로 연구를 할 수가 있는데요. 와, 이렇게 따로따로 연구가 가능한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좋아, 이렇게 두 번째 연구소도 건설을 해주고, 그 다음은 어떤 연구를 먼저 하는 게 중요한지 좀 궁금하실 텐데요. 일단 맨 초반에는 발전, 경제, 영웅, 병사까지 밖에 없을 겁니다. 조금 진행하다 보면 첩보 초소가 등장을 먼저 하고, 그 다음 동맹 대결, 그 이후에 밑에 또 세 개가 추가가 되는데, 맨 초반에 이 네 가지 중에서는 발전하고 경제를 먼저 올려주시는 게 좋은데요. 발전 쪽이 좋은 이유는 건설 속도 증가시켜주는 연구, 그리고 연구 속도 증가시켜주는 연구, 이런 식으로 좀 핵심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먼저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 제가 가장 많이 올린 거는 경제입니다. 경제를 가장 많이 올려준 이유는 바로 요거 때문이죠. 자원 채집 속도 증가. 자, 주의해야 될 거, 식량 생산 속도가 아닙니다. 생산 속도는 우리 건물들에서 나오는 자원인데 솔직히 요거는 별로 크지가 않습니다. 채집을 통해 얻게 되는 자원이 훨씬 많기 때문에 요 채집 연구들을 우선적으로 올려주시면 채집할 때 시간 감소가 엄청나게 많이 되거든요. 보면은 기본 채집 속도가 육십구만 천이백인데 여러가지 버프들로 인해서 이백오십만이 추가로 플러스 됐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경제 쪽 요 채집을 먼저 올려주시는 게 좋고, 요 발전하고 경제 어느 정도 올려주시다 보면은 이제 동맹 대결이 오픈될 겁니다. 동맹 대결 같은 경우에는 빠르게 요 고급 보상을 오픈시켜 주시는 게 좋은데, 요걸 오픈하게 되면은 동맹 대결에서 사 단계, 오 단계, 육 단계 개인 상자를 보상 잠금 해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맨 처음에는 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까지 밖에 보상을 못 받고, 저거 해금하게 되면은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도 얻을 수가 있게 되죠. 여기까지 또 올려줬다면 그 밑에 특수부대, 감염자, 토벌, 종말의 운송이 추가될 겁니다. 자, 그런데 요것들은 해제되는 조건들이 있죠. 첫 번째 거는 동맹 대결 기술 육십육 퍼센트 달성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거는 좀 쉽지 않죠. 그 세 번째 거는 동맹 대결 기술 칠십 퍼센트를 달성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감염자 토벌 같은 경우에는 여 영웅 오십칠 퍼센트를 달성하면은 감염자 토벌이 열리거든요.
때문에 이 영웅도 오십칠 퍼센트까지 올려주고 바로 감염자 토벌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요거를 왜 올려줘야 되냐면 바로 요거죠. 감염자 처치 시 스피드업 아이템 획득이 추가로 늘어나게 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그 밑에 감염자 보스 처치 시 스피드업 아이템 획득도 가능하거든요. 요거를 올려주게 되면은 가속을 더 많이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속 모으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일단 발전 경제를 우선적으로 올려주다가 동맹 대결이 등장하면 동맹 대결과 영웅을 같이 올려줍니다. 그러다 밑에가 추가되면은 영웅 빠르게 오십칠 퍼센트까지 찍어주면서 감염자 토벌로 넘어가면 됩니다. 자, 현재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확실히 이번에 두 번째 연구시설까지 구매를 하면서 연구 속도도 엄청나게 더 빨라질 것 같죠. 물론 아직 제가 확인 못한 엄청나게 좋은 또 옵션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만약 그런 팁이 있다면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까지 연구 공략 알아보며 마무리 해보도록 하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